안녕하세요, 백녹담입니다. 오늘은 학생 증명서를 발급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도움을 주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증명서 발급 방법에는 크게 직접 방문하여 증명서 자동 발급기를 통하여 발급받는 방법, 백석대학교 홈페이지를 이용하여 인터넷 발급받는 방법, 가까운 시, 군, 읍, 면, 동사무소의 민원실 방문 혹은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신청하는 방법, 우체국에 방문하여 학교로 우편 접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곳은 인성관에 위치한 자동 발급기입니다. 다음은 본부동에 위치한 자동 발급기입니다. 증명서 발급하기 버튼을 누르고 이름과 생년월일을 입력한 후 자신의 신상 정보를 확인한 후 필요한 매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대면 발급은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 후 학사종합안내, 취업진로지원처, 우측의 증명서 발급 안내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 있는 발급 사이트를 클릭한 뒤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학교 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더 알고 싶다면 유튜브의 백석대학교 입학관리처 페이지에 접속하면 백녹담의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